이제 부등식의 성질은 수직선에서 쓰겠다는 얘기야, 중이 때는. 그러니까 숫자를 나타내는 직선이 수직선인데, 자, 크기를 비교하는 거야. 삼이 이보다 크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. 뭐 어렵지 않지. 문자니까 어려워 보이는 거야. 자, 이 상태에서 양변에 내가 더해볼게. 같은 걸 더하는 거야. 자, 이에다가 내가 사를 더했어. 그러면 오른쪽에 삼에다가도 사를 더해도 부등호가 성립을 하겠지. 같은 걸 더하는 거야. 이게 수직선의 그림으로 표현한 거야. 무슨 얘기냐? 처음에 수직선이 있을 때 이보다 삼이 오른쪽에 가면 수직선은 크다는 뜻이잖아. 그러면 사만큼 더하면 실제 육이 되겠지. 삼에다가 사를 더하면 칠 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돼. 육과 칠 될 거라고. 자, 그러면 이에서 사를 더한 것만큼 삼에서도 사를 더해서 크기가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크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 말은 수직선에서 옮겨서 사만큼 이동한 거야. 그 말이야. 화살표는 옮겼다. 그러니까 이가 육으로 삼이 칠로 가니까 플러스 사만큼 옮겼지. 그러니까 양변에 같은 걸 더해도 크기는 누가 큰지는 바뀌지 않는다. 그 얘기. 이게 첫 번째. 이거를 문자로 쓴 거야. A라는 문자가 있고 지금 책에서는 어, 부등호를 반대로 했네. B라는 게 있네. 이렇게 A가 B보다 크대. 그때 A에 C를 더했어. 그럼 B에다가도 C를 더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지. 그 말이야. 부등식은 양변에 같은 걸 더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는다. 큰 쪽이 바뀌지가 않는다는 얘기야. 별로 어렵지 않죠. 근데 그걸 문자로 하니까 다 나와버렸어. 자, 똑같은 이유로 빼도 그래요. 자, 우리가 이에다가 빼기 일을 했을 때, 삼에다가 빼기 일 했을 때 오른쪽이 되겠지. 빼도 크기가 오른쪽으로 더 클 거야. A가 B보다 커. 그럼 A에서 C를 빼도 B에서 C를 뺀 것보다 클 거야. 같은 걸 더하거나 빼는 건데 부등호가 바뀌지가 않는다는 얘기야. 이랑 삼이 있을 텐데 여기다가 내가 곱하기 오를 해볼까? 그럼 얘도 곱하기 오를 해도 또한 안 바뀌겠지. 그래서 원래는 이랑 삼이 있는 거야. 같은 걸 곱한 거야. 같은 말로 이에다가 나누기 오, 나누기 이로 해도 바뀌지가 않겠죠. 자, 근데 주의할 거는 뺄 때, 더할 때랑 다르게 곱할 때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바뀌어져.
그래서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이제 부등호가 바뀌어져. 이유는 음수를 곱하면 절대값은 커지지만 부호가 반대니까 달라지지. 이유가 수직선에 표현해보면 돼. 이하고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될 거야. 얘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가 될 거야. 그래서 얘가 더 왼쪽에 있지. 그래서 얘가 더 작은 거야. 절대값이 커지면 음수는 크기가 바뀌어. 따라서 음수를 곱할 때는 부등호가 바뀐다는 거야. 같은 이유로 나누기도 같은 거야. 자, 얘도 부등호가 바뀔 거야. 해보면 얘가 더 커. 이유는 나누면 오분의 마이너스 이야. 오분의 마이너스 삼이야. 그래서 음의 부호를 분자에 붙여보면 이해 쉬워. 분모는 같은데 나누기는 분모잖아. 분모는 같은데 분자가 더 큰 게 큰 숫자지. 즉 절대값이 크면 음수는 작아지는 거지. 네. 네. 절대값이 큰 게 음수는 작은 거야. 그래서 결국 주의사항은 여기 있지? 여기 색깔로 되어 있지, 책에. 주의사항. 음수를 곱하고 나누기 할 때만 주의사항. 그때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. 삼 번 내가 한번 풀어줄게. 보니까 A가 B보다 작아. 근데 사를 더했어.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. 이렇게. 두 개를 뺐잖아. 얘도 안 바뀌어. 근데 곱하기 나누기만 주의하는데 얘도 삼은 같은데 곱한 게 양수네 오분의 이. 그래서 안 바뀌어. 자, 빼는 건 신경 안 써도 된다 했지? 더하기 빼기는 뭐만 신경 쓰면 돼? 곱하기가 음수인 거는 바뀌겠지.